안녕하세요. 이게 교감이에요, 교감. 그냥 있는 것보다 한 번씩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소리 한번 질러주는 게 좋은 거예요. 하여튼 반갑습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또 이렇게 왔는데요. 원래 오늘 제가 좀 뒤에서 뒤쪽에 또 어제처럼 서야 되는데 또 어디를 또 달려가야 돼요. 여기서 대구까지 가야 됩니다. 대구까지. 그래서 조금 이렇게 요 시간에 이렇게 뵙게 됐는데 하여튼 어제보다 날씨가 어때요? 시원하죠? 야, 여러분들 정말 복 받으신 거예요. 정말 여기가 명당자리 명당자리 많네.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야, 시원한 게 아주 그냥 바람이 솔솔 불면서 하여튼 좋습니다. 이번에는요, 보고 싶다 내 사랑 한번 보내드리고 계속 해보겠습니다. 자, 보고 싶다 내 사랑! 자, 기분 좋으면 박수 치면서 박수! 가로등 불빛이 꺼져가는 서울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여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여자. 아, 밤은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좋다. 화려한 불빛이 꺼져가는 서울의 밤, 갈 곳을 잃은 이 마음, 추억에 젖은 채 이 거리를 걸어봐도 눈물이 앞을 가리네.
돌이킬 수 없는 그 세월, 돌아올 수 없는 그 남자, 우연히 어디서라도 꼭 한번 보고 싶은 그때 그 남자. 아, 밤은 깊어가는데 외로워 너무 외로워. 사랑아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보고 싶다 내 사랑아. 앵콜이에요? 앵콜. <laughs> 아까 사실 첫 곡 부른 매화나 보고 싶다 내 사랑, 이게 사실은 매화라는 노래는 라디오에서 요즘 진짜 1, 2위 가리고 있어요. 1위가 야이 사람아 조영구 노래가 요즘 원래는 그게 2위였었는데 1위로 올라갔고 내게 매화가 지금 2위예요 진짜. 정말이에요. 예. 아니 박수는 안 치셔도 돼요. 예. 그리고 지금 노래 보고 싶다 내 사랑도 요즘 정말 사랑받고 있어요. 근데 그거보다 지금 부를 노래, 요 노래로 요즘 짭짤합니다. 제가 여기저기 정말 공개 방송은 거의 다 이병철이가 쓸고 다녀요. 원래는 오늘도 날개를 6명을 데리고 와야 돼. 6명을 데리고 와야 되는데 요걸 조금 줘가지고 어쩌서 이게 계산이 안 맞아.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혼자 왔어요. 좀 이해해 주시고 내년에 할 때는 짭짤하게 세게 주면 그땐 6명에서 4명 데리고 올게. 아시겠죠? 저와 좀 얘기 좀 위원장님한테 좀 얘기 좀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인생 뭐 있나 한번 하자. 인생 뭐 있나! 자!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골치 아픈 사연 전쟁 같은 인생 모두 다 던져버려. 나를 수고 목 부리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뭐 있나 있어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쨍하고 뜨는 거야. 하루하루 나를 위해 살다 보면 어두움은 사라지고 살랑살랑살랑 꽃바람이 불어 웃음 꽃 핀다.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골치 아픈 사연 전쟁 같은 인생 모두 다 던져버려. 나를 위해 수고 목 부리고 살면 최고인 거지. 인생 뭐 있나 있어 말로만 하지 말고 지금부터 쨍하고 뜨는 거야. 하루하루 나를 위해 살다 보면 어두움은 사라지고 살랑살랑살랑 꽃바람이 불어 웃음 꽃 핀다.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즐겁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있어 신나게 사는 거야.
인생 뭐 있나.
우리 밑에서 이승 누나가 기다리고 있는데, 제가 노래를 앵콜이에요? 그래, 이거 앵콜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오늘이 마지막 날이잖아. 마지막, 그죠? 여기서 한번 우리가 후닥거리를 한번 해야 되는 거야. 예? 지신밟기 후닥거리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다 이루는 거예요. 그냥 그렇게 앉아서만 박수 칠 생각하세요. 제 뒤에 개뿔 나봤자 이숙 누나 빼놓고는 없어. <laughs> 이숙 누나 앞에서 기다려서.
<laughs> 다 뒤에 진짜 많아. 뒤에 많아. 많은데 그래도 에너지 여기서 한번 쏘. 반만 써, 반만. 아시겠죠? 앞에서 일어나서 춤춘다고 뭐라 그러지 마. 예? 일어나서 춤추고 딱 여기서 일어나는 분은 2019년 하고자 하는 일 다 이룰 거야 아마. 진짜 자기가 원하는 소원 반드시 하나님 이루어진다. 이병철이가 지금부터 노래 시작할 때 일어나는 분은 정말 대박이다. 대박나. 예? 소원 하나는 이루어진다. 한번 얼마나 일어나나 한번 보자. 좋다. 가보자. 좋다. 좋다. 자, 일어나자. 자, 일어나자. 일어나, 일어나. 좋아, 좋아, 좋아. 일어나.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낮엔 따사로운 인간적인 여자, 커피 한 잔에 여유를 아는 품격 있는 여자, 밤이 오면 심장이 뜨거워지는 여자, 그런 반전 있는 여자. 나는 사나이, 낮에는 너만큼 따사로운 그런 사나이, 커피 식기도 전에 원샷 때린 사나이, 밤이 오면 심장이 터져버린 사나이, 그런 사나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Let's go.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정숙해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여자, 이때다 싶으면 묶었던 머리 푸는 여자, 가렸지만 웬만한 노출보다 야한 여자, 그런 감각적인 여자. 나는 사나이, 점잖아 보이지만 놀 땐 노는 사나이, 때가 되면 완전 미쳐버리는 사나이, 근육보다 사상이 울퉁불퉁한 사나이, 그런 사나이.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아름다워 사랑스러워 그래 너, 그래 바로 너. 지금부터 갈 때까지 가볼까.
Let's go.
오빤 강남스타일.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오빤 강남스타일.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누구나 빈손으로 와. 소설 같은 한 편의 얘기들을 세상 위에 꾸리며 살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모든 걸 잘할 순 없어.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이면 돼. 인생은 지금이야. 아모르 파티. 자, 계속, 계속, 계속. 자, 손머리 올리고, 손머리 올리고. 예. 좋다. 인생이란 붓을 들고서 무엇을 그려야 할지 고민하고 방황하던 시간이 없다면 거짓말이지. 말해 뭐해 쏜 화살처럼 사랑도 지나갔지만 그 추억들 눈이 부시면서도 슬펐던 행복이야. 나이는 숫자, 마음이 진짜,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이제는 더 이상 슬픔이 없네. 왔다 갈 한 번의 인생아. 연애는 필수, 결혼은 선택, 가슴이 뛰는 대로 가면 돼. 눈물이 이별이 거품일 뿐이야. 다가온 사랑 두렵지 않아. 아모르 파티. 자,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소리 질러! 나의 뜨거운 마음을, 불같은 나의 마음을 다시 태울 수 없어.
헤어지기는 정말 싫어. 이제라도 살며시 나를 두고 간다면 내 맘 너무 아쉬워. 날마다 만나서 하는 말 모두 다 그렇고 그런 얘기 하루 또 하루 지나면 마음이 너무 답답해. 돌아서 말없이 갈 때면 마음이 너무 아쉬워.
자, 하나만 더 하자, 하나만 더. 자, 모두 일어나! 모두 일어나자! 선물을 또 도망치어!
푸른 언덕에 배낭을 메고 황금빛 태양 축제를 여는 광야를 향해서 계곡을 향해서 몽덩이 트는 이른 아침에 도시에서 온 수많은 사람 빌딩 숲속을 벗어나봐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여행을 떠나요. 즐거운 마음으로 모두 함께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메아리 소리가 들려오는 계곡 속에 흐르는 물 찾아 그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병철 세 번만 외쳐주세요. 시작! 감사합니다. 이병철이었습니다.
네, 다시 한번 열정적인 무대를 꾸며주신 우리 이병철 씨께.